네, 반갑습니다. 안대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엄청 감명 깊게 봤던 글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그러니까 체제 붕괴는 점진적이지 않다라는 거고요. DC에서 이게 처음에 어느 갤러리에 올라왔는지는 제가 기억은 안 나는데, 근데 너무 감명 깊게 너무 인상 깊었거든요. 간략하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모든 체제는 어느 정도의 항상성을 가지고 있으며 그렇기에 적당한 수준의 피해는 체제가 어느 정도 흡수하여 마치 보이지 않는 것처럼 묻어버린다. 예를 들어 1929년 10월 뉴욕에는 돈이 넘쳤다. 2001년 9월 10월 뉴욕은 번영하고 있었다. 1989년 일본의 그 누구도 버블 붕괴를 예상하지 못했으며 1991년 모스크바의 시민들도 마찬가지였다. 겉으로 보이는 상태가 내부 상태까지 보장하지는 않는다. 체제가 더 이상 무마할 수 없는 마지막 지푸라기가 올라설 때 그 거대한 사건을 일으키고 그 사건으로 시작된 연쇄 반응의 결과로 체제는 붕괴한다. 그리고 이 연쇄 반응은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이루어진다. 이 거대한 사건은 주로 누적된 모순이 쌓이고 쌓이다가 폭발함으로써 벌어진다. 1929년 미국의 지도층은 누적되는 빈부격차에 큰 관심이 없었다. 2001년 미국은 스멀스멀 중심의 단극체제에 불만을 갖는 극단주의자들을 보지 않았다. 1989년의 일본도 크게 다르지 않았고 1991년 모스크바의 지도자들 역시 소련 내부의 목소리를 과소평가했다. 그리고 결국 사단은 터진다. 이러한 사건은 그 사건 자체가 사회에 미치는 파장보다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미치는 파장이 압도적으로 강하다. 하나의 상징적이고 거대한 사건은 사람들 마음켠에 형성되어 있던 신뢰를 부순다. 모든 체제의 근간이 되는 것은 체제가 유지될 것이라는 사람들의 공통된 신뢰인데 이것이 부서지면 더 이상 체제를 신뢰하지 않고 체제의 붕괴는 가속화된다. 9.11 이후 더 이상 자유주의적 이상이 세계를 더 평화롭게 만들 수 있을 것이라 믿지 않게 되었다. 연이은 아프가니스탄의 난장판을 본 사람들은 신뢰 붕괴는 미국 내에서 미국이 중동에 개입해서 질서를 바로 잡아야만 한다는 인식을 주게 되었고, 이는 무리한 아프가니스탄 전쟁과 이라크 전쟁의 실패로 이어져 미국 중심의 단극 체제는 종말을 고하게 만들었다. 여기서 찾아볼 수 있는 공통점은 바로 체계를 구성하고 유지하는 이들이 사회에 대한 신뢰를 거두는 순간 그 체계는 급속도로 붕괴한다는 것이다. 이러한 특징은 한국에서도 시사하는 바가 부동산이 끝없이 올라갈 것이라고 믿는 사회의 기득권층과 정부 재정은 무한할 것이라고 여기며 끊임없이 더 받아낼 궁리만 하는 여성계, 번영에 일조한 한미동맹은 절대로 박살나지 않을 것이라 생각하는 어른들과 안전한 치안과 의료보험이 사회적 안전망이 그들을 계속 지켜주리라 믿는 불쌍한 사람. 위기는 절대 차례대로 찾아오지 않는다. 특정 계기로 한국이 더 이상 지속 불가능하다는 것을 사람들이 뼈저리게 느끼게 되는 그 사건이 터지면 사람들은 신뢰를 거둔다. 신뢰가 붕괴된 사회에서 일부 기득권층은 체제를 살리기보다는 새로운 체제에 빠르게 적응하기 위해 그 유산을 챙겨 떠날. 부동산 가격은 붕괴하고 치안은 빠르게 악화되며 국방은 무너진다. 더 이상 저렴한 수도요금과 전기요금, 교통요금은 없다. 여성 안심보안관 같은 무의미한 직업도 사라진다. 체제는 그 스스로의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해 수많은 정리해고를 시작할 것이고 생산성이 낮은 여성 인구부터 그 칼을 맞아 경제적으로 크게 몰락하게 될. 무너지는 체계에서는 경제적으로 무능한 이들을 돌보고 보살피는 것은 불가능해진다. 이미 가족이라는 전통적인 안전망은 사라진 지 오래이며 국가가 제공하던 사회적 안전망까지 체제 붕괴로 무력화되는 순간 항상 받기만 하고 살았던 자들을 기다리는 것은 냉혹한 현실. 그리고 그 현실은 지극히 명백하다. 그 시대의 여성들은 절대로 이러한 무임승차 사회에 살지 못한다. 결혼을 통해 인생을 역전하거나 안정된 소득을 얻는 것 역시 불가능하며 여성이라는 이유로 고용해주고 배려해주던 시대는 끝났다. 만약 그들이 원룸에 살며 소비하는 삶을 살고 있다면 그 삶이 그녀 삶의 최고점일 것이다. 외모, 건강, 돈, 자존심, 이제 모두 떨어질 일만 남았다. 나는 개인적으로 이들이 미니멀 라이프에 대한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기를 바란다. 남성들은 이미 군대를 겪으며 누리던 모든 것들을 상실한 경험이 있다. 물론 남성들에게도 이것이 쉬운 경험이 될 것이라는 것은 절대로 아니다. 그러나 단 한 번도 잃어보거나 포기한 적 없이 안락함 속에서만 살아온 부류의 사람들에게 그들의 비전을 포함한 모든 것의 상실은 매우 충격적으로 다가올 것이다 라고 합니다. 우리가 지금 이루어지는 많은 것들, 뭐 어떤 이 항상성을 지키기 위해 이루어지는 뭐 청년층이 일방적으로 희생하는 국민연금의 개혁이라든가 LH가 하고 있는 말도 안 되는 빌라의 매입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현재 왜 일어나고 있는지에 대해서 되게 말해주는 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시스템이 유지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이제 어느 정도 사람들에게 설득을 시키기 위한 거니까 사실은 언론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일부 지역에서 부동산이 분명 상승하고 있는 것은 팩트이긴 합니다. 근데 이제 그것들을 모두가 다 알게 왜 굳이 그렇게 언론에서 다뤄주는 걸까요? 그러니까 이 시스템과 이 체계가 무너지지 않고 버텨낼 수 있다는 것을 대중들에게 계속 설득을 하지 못하면은 그것이 유지가 안 된다는 거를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경제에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과 한번 얘기를 해본 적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사람도 저한테 한국 경제가 나쁘다고 국가가 기울고 있다는 것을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고 하니 부동산 가격의 하락 때문에 그렇게 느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부동산 가격이라는 게 물론 뭐 다양한 금융 시스템에 그런 것도 있지만 심리적으로 봤을 때는 이 국가가 번영하고 유지되고 있다는 것을 저는 간접적으로 되게 얘기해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자본을 가진 이들이 아직 한국에 머물고 있다는 것을 되게 이제 모두가 보여주는 저는 그런 수단이라고 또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거를 계속 국가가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런 이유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들거든요. 근데 한편으로는 오늘 정말 충격적인 사건들이 있었죠. 그러니까 중국이나 동남아시아 같은 곳에서도 잘 일어나지 않을 만한 한국에서 가장 엔지니어링을 잘한다는 대기업이 시공하던 터널에서 사고가 일어나서 몇 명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뭐 최근에는 반얀트리 호텔에서 화재가 일어나서 몇 명이 죽었죠. 그리고 그 고속도로를 짓던 시간과 정말 차이가 나지 않게 오키나와로 향하던 어떤 항공사긴 하지만 그래도 국적 항공사의 자회사죠. 자회사의 항공기가 항공기 기체 결함으로 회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회항이라는 게 엄청 큰 거거든요. 예, 이게 쉽게 일어나는 일은 아닙니다. 항공기의 회항이나 사고는 자동차 사고 같은 그런 개념이 아니고 엄청 큰 사건이고, 최근에는 무안항공에서 제주항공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희생된 것도 있었고, 또 김해공항에서는 화재가 있었죠. 바로 근처에서 한국의 이제 그 수출을 책임지는 거대한 화학공장에서 이제 원재료로 태우는 엄청난 사건이 일어났었죠. 본인 저는 제가 이제 뭐 직장생활 하는 곳 주변에서 정치에 엄청난 혼란을 느낄 수 있는 것들을 되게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만약에 그 부산에 회항하는 항공기를 탔다면은 어떻을까? 그러니까 물론 그건 다행히 잘 회항을 해서 뭐 다친 사람은 없었겠. 사실 그런 사건들이 이렇게 자주, 특히 항공기 사건들이 이렇게 자주 일어나는 것 자체가 이미 이 시스템, 이 체계가 거의 한계에 온 게 아닌가 좀 그런 생각을 들게 하거든요. 특히 과거에 그 대기업의 엔지니어링 회사는 정말 글로벌뿐만 아니라 한국에서도 많은 공사들을 도맡아서 했고 정말 최고의 기업 중에 하나였죠. 근데 그런 기업이 하는 공사조차도 사람이 지금 죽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은 우리가 이 도시에서 그런 사건들에 대해서 그냥 어느 정도는 간접적으로 느끼고 있죠. 우리는 이제 일하거나 뭐 경제활동을 할 동안 그런 것들은 좀 거리가 있는 사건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조만간 저는 1년, 2년 정도 안에 우리가 직접적으로 느낄 수 있는 이 체제가 붕괴하고 있다는 것을 저는 어느 정도는 체감할 수 있는 사건이 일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그런 사건이 일어났을 때 과연 사람들이 이 사회나 이 시스템에 대해서 신뢰를 가지고 있다면 그런 사건을 그냥 사건으로 볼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이 사회를 구성하는 많은 경제활동 인구 중에 특히 젊은 사람들은 더 이상 이 시스템을 신뢰를 하지 않고 오히려 혐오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그런 순간에 있어서 과연 이 체계가 버텨낼 수 있을지 저는 좀 되게 강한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뭐 나라가 그렇게 쉽게 붕괴하고 망하냐라고 하겠지만은 뭐 저는 아예 한국이 철저하게 붕괴되는 거는 좀 가능성이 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왜냐면은 한국의 뒤에는 미국이라는 거대한 국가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쉽게 무너지진 않겠지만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준으로, 왜냐면 결국엔 남미나 뭐 터키 같은 곳들도 정치와 정부들은 있지만 실질적으로 거기 사는 사람들의 삶은 정말 철저하게 무너지긴 했거든요. 그런 걸 봤을 때 우리가 생각하는 많은 어떤 현재에 믿고 있는 어떤 시스템이나 환율, 뭐 금융 같은 것들이 영원할 거라고 저는 가정하는 것 자체가 좀 되게 위험한 생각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뭐 오늘 뭐 제가 저번 달쯤에 뭐 비트코인에 대해서 간략하게 코인을 다 판 이후 뭐 설명을 드렸었는데, 한국 뭐 이제 비트코인의 단기적인 어떤 가격 변동이나 이런 거는 잘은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그때는 좀 위험 신호가 많이 보여서 제가 경고를 한번 드린 거. 근데 한국에서는 저는 crypto가 되게 흥할 거라고 생각을 듭니다. 왜냐면은 자본이라는 거에 대해서 정부의 신뢰 아래 둘 수 있는 시스템이 지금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제가 단기적으로 경고한 것과 별개 crypto에 대해서는 좀 어느 정도 공부를 하고 관심을 두는 거를 저는 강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 좀 결론이 되게 충분히 우리가 보는 이 시스템과 체계가 생각보다 견고하지 않고 쉽게 붕괴가 될 수 있다는 거를 좀 저는 많이 오늘 사고를 보면서 느꼈고, 본인의 어떤 안전이나 이런 거는 잘은 모르겠어요. 그건 각자 준비할 거긴 하지만 근데 저는 그냥 뭐 결국 경제적으로는 뭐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좀 crypto라는 거를 공부를 하고 관심을 두는 게 꼭 필요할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상입니다.